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오대기입니다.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2020년 가짜 사나이의 신드롬을 이어 2021년 군 컨텐츠의 또 다른 핫이슈 강철부대 13일 방송에서 첫 번째 탈락부대가 나왔습니다. 그동안 총 6개 팀이 불꽃 튀는 대결을 펼쳐왔고 이러한 각 팀을 이끄는 팀장이 있는데요. 그중 육군 최강팀 중 하나인 특전사팀은 박군님이 팀장을 맡고 있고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만 저는 다른 분께 눈길이 갔습니다. 바로 마블제이님이죠. 마블제이, 본명 정태균, 1994년생으로 현재 만 26세의 힙합 뮤지션입니다. 2010년 15세라는 어린 나이에 언터처블의 곡 I'm Bella의 피처링으로 참여하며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주목한 점은 마블제이님의 출신인데요. 바로 저와 같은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학군장교 ROTC 출신이라는 점입니다. 강철부대에서 특전사팀의 팀장은 상사 출신의 박군님이 맡고 계시지만 만약 리얼 군대, 즉 현역이었다면 지휘자의 역할은 마블제이님이 맡는 게 맞습니다. 유일한 장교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왜 마블제이님이 아닌 박군님이 팀장을 맡게 되었을까요? 그 전에 마블제이님에 대해 먼저 알아보면 청소년기에 데뷔한 마블제이님은 경희대학교 태권도학과에 입학하게 됩니다. 공교육과는 조금은 거리감이 느껴지는 힙합 뮤지션들의 통념적인 이미지와는 다르게 명문대에 입학하였고 더욱더 놀라운 것은 ROTC에 지원한 점이죠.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설명해드리자면 ROTC는 육사, 3사와 같은 대한민국 장교를 양성하는 과정 중의 하나로서 4년제 대학 재학생들을 대상으로 3학년, 4학년, 2년 동안 학업과 동시에 장교 양성 과정을 거치게 되고 졸업 후 육군 소위로 임관하여 최소 2년 4개월간 국방의 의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최근 병사의 군복무 기간이 단축되어 학군 장교의 복무 기간이 1년 가까이 차이가 발생하였기에 ROTC의 인기는 급격히 떨어지고 있습니다만 ROTC라고 하면 50대, 60대 형님들 시절에는 엘리트 그룹에 속하는 인원들이었으며 7, 80년대에는 ROTC 출신으로 전역하게 되면 웬만한 대기업 취업에는 걱정이 없기도 하였던 시절이 있었다고 합니다. 21세기 대한민국에서 평범한 청년들에게도 1년이란 시간은 매우 중요한 시간인데 힙합 뮤지션으로서 어마어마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1년이라는 시간을 감수하고서 장교로 임관했다는 것은 매우 큰 결단이라고 볼 수 있죠. 마블제이님의 말에 따르면 장교, 그 중에서도 특전사 장교를 선택한 이유는 경제적인 현실적 문제도 있었지만 특전사로서 강인한 정신을 지닌 강인한 사람이 되어보고 싶었다는 스웩이 넘치는 이유를 밝히기도 하였습니다. 마블제이님이 복무한 9공수특전여단은 대한민국 특수전사령부 예하 여단으로 귀성부대라는 명칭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귀성부대는 12.12 사태 당시 유일하게 육군본부와 특전사령부의 정식 지휘계통을 따르던 부대로 사건 당시 1경비단을 장악하는 임무를 부여받았으나 신사협정으로 회군을 하였던 역사가 있죠. 역사를 바꿀 수도 있었던 부대로 알려져 있으며 현재까지도 혹독한 훈련 아래 국가에 충성하는 부대로 임무를 다하고 있습니다. 이런 막강한 부대에서 부중대장의 임무를 다하고 전역한 마블제이님은 강철부대에서 초반에는 큰 두각을 보이지는 못하였지만 최근 4회 데스매치에서 매우 큰 인상을 남겼습니다. 250kg이 넘는 타이어를 밀면서 영하 10도의 추위에 자신도 힘이 빠질 대로 빠진 상황에서 팀원들에게 힘을 불어넣기 위해 계속해서 악을 지르고 조금은 과격한 표현이었지만 죽어도 밀다가 죽는다, SDT가 외친 특전사 잡자라는 외침에 누구 마음대로 잡혀를 질러가며 박군 팀장과 더불어 실질적으로 특전사팀을 이끌었습니다. 특전사의 정신과 결의를 ROTC 출신 장교로서의 지휘력과 리더십을 보여주었죠. 체력적으로 극한의 상황에서 마블제이식의 깡따구를 보여준 매우 멋진 장면이라고 개인적으로 느꼈습니다. 비록 특전사팀에서 나이는 어리지만 장교 출신으로서 지휘력을 갖춘 마블제이님이 아닌 박군님이 팀장을 맡은 이유는 강철부대는 예능이기에 타 예능에서도 맹활약 중이고 현 시점에서 비교적 더 잘 알려진 박군님을 내세웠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역이 아닌 모두 전역한 민간인이기 때문에 군 경력이나 나이 등을 고려하였을 테고 현역대의 계급은 팀장 선정의 중요한 요인이 아니었을 거라 예상해 봅니다. 다만 실제 군대는 계급이 명확한 조직으로 경력이나 나이에 상관없이 장교가 지휘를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렇다고 부사관은 지휘력이 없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지휘관 유고 시에는 차선임자인 부사관이 팀을 이끌게 되고 실제로 박군님은 많은 미션에서 오랜 경험에서 나오는 바이브로 특전사팀을 매우 지혜롭게 이끌어가고 계시죠. 실제 현역 특전사팀은 마블제이님과 같은 장교가 팀을 이끌고 박군님과 같은 유능한 부사관분들이 받쳐주게 되며 완벽한 팀워크를 이루게 됩니다. 마블제이님은 최근 넌 어쩌면 무서워 전쟁보다 라는 제목의 누가 봐도 군인 출신인 걸 티내는 음원을 발표하였는데 특전사 장교로서 공수도 전쟁도 북한군도 무섭지 않은 강인한 남자이지만 유일하게 내가 사랑하는 여자 앞에서 두려움을 느낀다는 나 멋있는 내용의 곡입니다. 꼭 한번 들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강철부대 특전사팀의 팀원이자 현역 시절 팀원을 이끌던 지휘력을 본격적으로 보여주기 시작하는 세계 최초 자랑스러운 ROTC 출신 특전사 장교 래퍼 마블제이님을 같은 ROTC 출신으로서 응원하며 국내 음원 차트 1위는 물론 언젠가는 빌보드에서 마블제이님의 이름을 볼 날을 기원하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앞으로도 재밌는 군대 이야기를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대기였습니다. 진군!
너 어쩌면 무서워 전장보다. 너도 알잖아 나 출신 특전사.